아니 뭐 얘가 뭐 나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언제 딱 가야지 이런 게 아니잖아. 그냥 랜덤으로 얘가 오는 거니까 결국 언제나 시각의 저기는 같을 거 아니야. 그러면 다 똑같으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면 생각해봐. 이 길이가 몇이야? 시간으로 보면 30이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몇이어야 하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이게 30이니까 다 일정하단 말이야? 다 일정해? 그러면 얘는 몇 분의 몇이어야 되는 거야? 이 경우는 30분의 1이야. 다 동일해야 돼. 그리고 당연히 이 넓이는 1. 그지? 그래서 항상 기억해. 이건 우리 이미 사실은 그 전에 이산확률 분포에서도 배웠던 내용이야. 이 내용은. 그래서 세 가지. 이산확률에서와 다르게 기억해야 될 건 확률이, 이 얘기는 이거는 똑같은 거 아니야? 확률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지? 그지? 그 다음에 fx는 어떤 확률을 구하고자 하면 그 확률 변수 a부터 확률 b, 변수 b까지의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그것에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라 하면 되는데 실제로 우리가 넓이를 구할 일은 없다. 그런 문제는 안 나온다. 근데 어떤 넓이, 이런 곡선으로 둘러싸인 게 아니라 보통 다 직선 나오니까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 자, 연속 확률 변수인 거 고르래. 한번 니네들이 진짜 한번 이거 보지, 밑에 보지 말고 이거 해봐. A반 학생들의 일주일 동안 음악 감상 시간. 음악 감상 시간. 어때? 그냥 해봐, 그냥. 예시. 어때? 이거 연속일까 이산일까?
연,
연속? 연속. 연속. B. 농구 선수들의 키.
이,
어? 이건 이산? 오케이. 과수원에서 한 해 동안 수확하는 귤의 개수.
이산,
이산. D 농장에서 기르는 염소의 무게. 헷갈리지? <laughs> 좋아. 정인이 한번 해보자. 기역.
연속,
연속. 밑에 거.
이산, 이산,
어? 이산. 오케이. 디귿.
이산,
이산. 리을.
연속.
연속. 오. 하나 틀린 것 같은데? 자, 교환해보자. 기역.
너도 있어.
응? 안 <laughs> 보여?
그 비치는.
이거 연속이 아니야. 이거.
예?
너 하는 거 다 했잖아.
연속?
두 번째 거. 니은.
리을이요?
니은, 니은.
곧 연속.
연속. 디귿.
연속.
연속. 얘는. 어?
또 뭐 있어? 연속 말고?
이산.
이산. 나 틀린
디귿만 이산이고 나머지는 다 연속입니다. 확실히 구분하는 방법은 생각하면 이렇게 하는데, 너희들이 생각하는 두 개의 변수를 생각하고 그 사이가 무한개가 있는지 유한개가 있는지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야, 귤의 개수는 두 개하고 세 개 사이에는 하나밖에 없는 거죠. 귤의 개수는 2분의 1개 이렇게는 안 하잖아. 그것의 개수는. 근데 얘는 이산이야. 감상시간? 예를 들어서 어떤 애가 2시간 감상했다. 어떤 애가 1시간 20분 감상했다. 그 사이에 시간이 무한개야? 유한개? 무한개잖아. 얘는 연속. 선수들의 키 170과 171 사이가 유한개니 무한개니? 무한이지.
무한이면 연속이에요?
무한이면 연속이라고.
예.
왜? 확률 변수가 모든 실수일 때라고 했죠. 그 구간의 모든 실수일 때. 그 말은 무한개라는 뜻이야. 변수가. 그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오케이? 따라서 얘를 제외한 건 나머지는 다 무게도 마찬가지야. 56kg와 57kg 사이가 무한개일까 유한개일까? 몸무게, 무게가 무한개잖아. 연속이라는 거지. 자, 다음에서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인 것만을, 그러면 확률 밀도의 함수의 조건을 갖추고 있는 것만 고르래잖아. 그지? 자, 그러면 fx는 1이면 그래프 그릴 때 이렇게 되는 거 맞니? 높이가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가 4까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걸 정의역으로 보면 돼. 우리 함수에서 봤을 때 이 넓이가 몇이 돼? 4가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기역은 안 되지. 왜? 넓이가 몇이어야 되니까? 1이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4분의 1? 안 되지. 왜? 확률은 연속 확률 분포에서는 확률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안 돼. 얘는 y는 8분의 1x 생각해 보시면 y는 8분의 1x면 이렇게 되겠지? 대략 이렇게. 그지? y는 8분의 1x고 여기가 4일 때 여기가 몇인가? 4 대입하면 2분의 1이니? 이렇게? 그지? 그러면 이 넓이를 구해볼까? 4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1 맞네요. 디귿이. 이해해볼까? 얘는 1 마이너스 4분의 1x 대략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그지? 여기가 1이고. 그지? 그러면 여기가 x절편이 몇인지 찾기 위해서 y에다 0 대입하면 x는 4가 되네. 여기 4,0. 그러면 4 곱하기 1 곱하기 2분의 1 하면 2가 되니까 얘도 안 되네. 1이 돼야 돼. 연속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y는 5분의 1일 때 p x부터 1까지. 그러면 아까 뭐라고 그랬어? 연속 확률 분포에서, 즉 확률 밀도 함수에서의 확률은 어떻게 구한다? 함수의 그래프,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와 x는 1, x는 3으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면 된다고 했지. 다시 확률 밀도 함수에서의 확률은 x는 1, x는 3, 그리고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겠네. 5. 0부터 5까지. 이거겠네. 당연히 1이겠고, 근데 얘는 1부터 3까지래. 1부터 3까지. 그러면 여기 1이고 3. 따라서 길이 2, 밑변, 아니, 가로 2, 세로 5분의 1. 그래서 5분의 2가 확률이 되는 거야. 혹시 중단원 풀이 내가 안 해준 거 없지, 아직?
예.
앞에.
있어요.
중단원 풀이 안 해준 거 혹시? 빼먹은 게 있나?
연도 화장실 좀 갔다 왔는데요.
응?
화장실 좀 갔다 왔는데요.
응? 응, 20분 남았어. 참을 수 있으면 그냥. 요거 우리 113부터 이거 했니? 115까지? 하긴 한 것 같은데.
113이요?
113, 110. 조건부 확률.
했어요.
했지? 자, 연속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fx는 k분의 x. 얘들아 봐봐. 이거 몇 차 함수야? 1차 함수. 그지? 그리고 원점을 지나고 있네. 그지? 네, 다음을 구하라. 상수 k 값을 구하라. 상수 k 값을 어떻게 구해? 마치 우리가 이산확률 분포에서는 각 확률의 합이 1임을 이용해서 구했잖아. 그럼 넓이가 1임을 이용해서 구하면 되겠네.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얘가 y는 k분의 x 이렇게 되겠고, 이게 정의역에 해당되는 거야. 그럼 여기가 2라고 하면 k분의 2겠네. 그치? 그러면 이 넓이가 1이 되겠고, 그러면 2 곱하기 k분의 2 곱하기 2분의 1이 1이어야 한다는 얘기네. K는 2가 되겠네. 이렇게 2 됐고요. 1보다 큰 넓이를 구하라. 그럼 이 말은 뭘 말하는 거야? X는 1로부터 이 정의역의 범위가 2까지니까 1부터 2까지. 결국 이거는 또 이 말과 같은 말이야. 이걸 구하라는 말이에요. 마찬가지고 x는 1, x는 2, 그 다음에 함수의 그래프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를 1이라고 생각하고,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가 곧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예요. 그럼 얘가 아까 k가 2였으니까 얘는 1이군요. 1. 그럼 사다리꼴의 넓이 길이 1, 이 길이 여기가 2니까 1 대입하면 2분의 1이네요. 그지? 따라서 사다리꼴의 넓이 1 플러스 2분의 1 윗변 아랫변 더하고 높이 1이네요. 높이 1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되네요. 2분의 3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4분의 3. 어렵지 않지? 자, 밑에 한번 풀어보세요. 갔다가 132의 유제 3번과 140의 유제 1번.